예.
먼저 이제 우리 클라우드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일단은 이제 뭐 SaaS, PaaS, IaaS.
예.
이거 이제 오라, 오라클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올인원으로 제공한다는 게 큰 장점인데 지금 SaaS와 PaaS 쪽은 지금 굉장히 리딩해 나오고 계시고 있죠, 지금요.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IaaS 쪽은 지금 이제, 이제 어떻게 보면 도전, 도전인데, 그죠?
예.
네. 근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IaaS도 지금 number one을 지금 생각하시는 겁니까? 글로벌 number one?
예, 맞습니다. 예, 예.
음.
왜 그런지를 말씀을 드리면은, 음, 저희가 예, 이 클라우드 관점에서 SaaS는 꽤 오래 저희가 해왔습니다.
네. 네.
어, 저희가 그 이천 년도 중반부터 그 제이디 에드워드, 시블 이런 부분들 인수합병하면서 그 Fusion Applications라고 하는 그런 통합 프로젝트를 준비를 해왔었었고요.
음. 네.
그런 것을 통합하는 과정에서 저희는 아, 이런 부분들이 이제는 그 클라우드 관점, SaaS 관점으로 제공이 돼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전략을 어, 일찌감치 저희가 좀 셋업을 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SaaS라고 하는 관점에 있어서는 저희가 그런 퓨전 이 Applications라고 하는 그 통합 이알피를 클라우드화 시키는 작업들을 벌써 한 십여 년간 해왔기 때문에 완성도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관점에서도 오라클이 항상 그동안 이 강조했던 부분이 오라클은 없는 애플리케이션이 없다.
음. 음.
모든 인더스트리에서 필요한 horizontal solution, vertical solution 모두 다 오라클만큼 제공하고 이, 이 그거를 고객에게 이 제공할 수 있는 회사는 없다라고 자부를 해왔었는데, 그만큼 그런 모든 오라클의 applications들은 SaaS로 이미 전환이 다 됐습니다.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어, SaaS, 세일즈포스닷컴도 아시고 워크데이도 아시고 그런 단품들로서의 경쟁력이 있는 회사들은 있지만, 지금부터 이 SaaS는 이런 부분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동이 되지 않으면은, value chain 상에서 시작부터 끝까지 잘 연동이 되지 않으면은 고객은 그런 부분들을 연동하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value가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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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기업체 하나만 쓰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렇죠.
네, 여러 가지 다 써야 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지금도 이제 SaaS는 저희는 본궤도에 들어섰다라고 자부를 하고, 앞으로도 리더십은 훨씬 더 강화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PaaS 관점에서는 저희는 아무래도 저희의 그 메인 어, 캐시 카우인 데이터베이스의 어떤 경쟁력이 충분히 레버리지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미들웨어에서의 저희의 경쟁력, 거기에 덧붙여서 지금은 어, 저희는 겸허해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무슨 얘기냐면은 고객분들이 다 오라클만 쓰는 세상은 아니다.
네. 음.
무슨 얘기냐면은 고객분들은 파이썬, 루비, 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개발 환경을 통해서 개발도 하고 배포도 하고 데이터베이스 관점에서도 이제는 많은 대체제를 찾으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음.
그래서 어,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기술적인 우위에 있는 제품들에 덧붙여서 지금은 재야에서 쓰이는 모든 기술들, 오픈 소스에 기반한 developer 분들이 많이 쓰시는 모든 제품들을 저희의 PaaS에 담는 그런 전략을 가지고 있고요.
음. 네. 음.
저 부분에 있어서도 저희의 그런 기술적인 우위가 분명한 경쟁력을 지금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IaaS는 저희가 올해부터는 정말 특이하게 바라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바라보는 이 IaaS 시장은 첫 번째로는 어, 엑스팔십육 시장 중에 상당히 많은 부분이 still 데이터 센터 내에 있다.
네.
어, 이런 public cloud로 간 부분은 상당히 작다. 이 작은 부분에서 지금 아마존이 플레이를 잘 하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이 어, 영역들이 엑스팔십육의 많은 이 usage들이 여전히 데이터 센터에 남아 있고 거기에서 엄청 큰 어떤 potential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첫 번째가 그 potential을 저희는 어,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고, 두 번째로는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고객분들께서 꼭 오라클만 쓰지를 않으십니다. 그 얘기는 IaaS 관점에서 정말 다양한 workload들이 존재를 하고 그런 다양한 workload들을 수용하는 부분들은 이 IaaS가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IaaS에 이제 더 집중을 하는 부분이고, 말씀하신 대로 지금 뭐 거의 존재감이 없습니다.
음. 음.
오라클의 IaaS 그러면. 그리고 팔월, 지난 팔월에 나온 그 가트너의 Magic Quadrant에도 보시면은 여기가 아, 그 아마존, 그 다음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아이비엠, 구글, 오라클은 이름도 없습니다.
아마존. 네. 음. 음. 네네.
하지만 자신 있게 IaaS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어, 앞장표에서 아직 그 말씀 못 드리고 넘어갔는데, 저희는 이제 새로 IaaS의 Generation 투라고 하는 IaaS의 새로운 아키텍처와 새로운 네트워크와 새로운 어, 이 아이오와 storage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그 IaaS 아키텍처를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런 부분들을 어, 저희는 IaaS Generation 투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자, 그러면 자, 이 세대 IaaS 한 거 뭔지 이따가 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예.
그러면 자, 올해 팔월 달 같은 해 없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러면 내년 팔월 달에는 있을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아, 내년 팔월 달에는 있을 거고요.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아, 존재가 이제 드러나겠죠.
<laughs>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쭉쭉 커나갈 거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지켜보겠습니다.
예, 예.
네.
Investor 중에 하나, investor 애널리스트들이죠.
음.
어, 소위 이제 주식 관련돼 가지고 오라클이 이런 전략을 낸 것이 어떤 어, 의미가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나는 주가가 어떻게 될 것 같다라는, 그 중에서 오라클의 positive한 부분 하나 뽑아본 건데요.
음. 네. 음.
오라클 stock 이런 offering, 새로 저희가, 저희가 말씀드린 이런 부분들이 실제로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이건 game changer가 될 것이다.
음. 음. 음.
그래서 기존의 이런 클라우드 vendor들, 아이티 vendor들하고 다른 그런 game changer가 될 거고, 그걸 통해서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의 그런 stock이 up되지 않겠냐라고 하는 기사도 있고요.
음. 네. 음. 음. 음.
제가 여기에는 안 담았지만 물론 negative한 기사들 훨씬 많습니다.
있겠죠.
그래서 오라클은 클라우드, IaaS 얘기했지만 오라클은 송사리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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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뭐 아마존은 팔백이십 파운드짜리 뭐 상어다.
음. 네, 네.
뭐 월, 월가에서는 이렇게 본다라고는 기사들도 있고요. 저희 큐원은 유월, 칠월, 팔월 달에 끝나거든요.
음.
그때 이 큐원의 실적이 어, 육, 칠, 팔월을 딱 보면은 다른 어떤 클라우드 vendor들보다 SaaS PaaS 관점에서 가장 많이 세일즈를 하는 회사라는 관점이고, 그다음에 작년 동기 대비 팔십이 퍼센트 이상 SaaS PaaS가 성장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난 분기에 대략 한 원 billion의 이제 클라우드 revenue를 이제 달성을 했다라는 얘기고, 물론 저게 이제 부족합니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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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희는 저거보다 훨씬 더 큰 성장을 기대를 하고 있고 드라이브를 할 예정이고요.
음. 네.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 Generation 투, IaaS 이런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아마존을 IaaS 관점에서도 좀 뛰어넘겠다라고 하는 그런 어, 멋진 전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지금 한국도 지금 뭐 어떻습니까? 클라우드 서비스가 성장률이 어떤가요?
저희 한국에서도 이 정도의 성장을 쭉 하고 있습니다.
음. 아, 네네.
그리고 변화의 그런 주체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저한테도 앞으로의 이, 삼 년은 정말 익사이팅 시간, 익사이팅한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오라클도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아이티 환경도 그만큼 멋진 익사이팅한 시간이 되리라 생각을 하고 같이 어, winning할 수 있는 그런 멋진 이, 삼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